방송대학TV.
층간소음으로 인해서 스트레스를 많이 받은 나머지 컵라면을 먹고 <laughs> 약간 요지고 찌질한 사람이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우리도 층간소음 계속 당하다 보면 이 사람처럼 변할 수 있습니다. 예. 그래서 이 사람을 너무 멸시하는 <laughs> 태도를 가지면 안 됩니다. 이분이 이제 컵라면을 먹고 이제 위층에서 하도 쿵쿵거리니까 컵라면 국물을 그 사람 현관에 부었습니다. 이렇게 대문에 부었습니다. 이게 형사적으로 문제가 될까요? 내가 무슨 죄를 저질렀죠? 폭행했나요? 그 사람을? 문에다 부었지. 폭행인가요? 무슨 죄일까요, 이게? 응? 손괴죄입니다. 손괴죄. 내가 뭘 부셨죠, 근데? 대문은 멀쩡하지 않습니까? 라면 국물은 물로 깨끗이 씻으면 흔적도 없이 사라지는데요. 냄새는 좀 남을라나요? 그런데 거의 사라지지 않습니까? 냄새도 뭐 요새 냄새 없애는 그런 약물도 있잖아요. 뿌리면은 라면 냄새 안 날 수 있거든요. 그럼 손괴가 아니지 않나요? 어떻습니까? 이와 유사한 사례가 그런 게 있습니다. 식당에서 식당 밥이 맛이 없다는 이유로 식당의 냉면 그릇에 소변을 보는 경우. 아이고, oh my god이구나. <laughs> 이런 경우, 이게 손괴죄입니다. 왜 손괴죄가 될까요? 그 물건의 효용을 일시적으로 해야 한다는 거죠. 그리고 여러분 소변을 본 그릇 쓰실 수 있겠습니까? 못 쓰죠. 그 그릇은 이미 망가진 거랑 같아요. 그 망치로 때리거나 해서 찌그러뜨린 거랑 똑같은 효과가 나는 겁니다. 그렇지만 문은 라면 국물 지우면 쓸 수 있잖아요. 문을 떼내야 되는 건 아니죠. 그렇다 할지라도 일시적으로 얼룩이 생기는 등 문에 장애가 생기지 않습니까? 그런 경우에는 손괴죄를 인정하는 게 우리 대법원 판례입니다. 이 사람은 그래서 이 손괴죄로 유죄 판결을 받았습니다. 그래서 일시적으로 재물의 효용을 해야 하는 경우에도 손괴죄가 성립한다. 이걸 기억해 두시면 되겠습니다.